안녕하세요. 축구 분석 채널 팬 손흥민 TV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스포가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 리그 경기에서 8경기 무승의 부진을 끊어낸 뒤 3연승 행진을 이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승리를 거두었고, 그 과정에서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 스포가 터트린 두 골에 직접적인 관여를 해내면서 토트넘 아스의 승리를 그야말로 캐리를 해냈는데, 많은 영국 현지 매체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이번 경기 엄청난 활약에 대해 극찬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고, 많은 토트넘 마스 팬들은 손흥민 선수에 대해 그야말로 역대급 대세 전환된 반응을 보이면서 손흥민 선수를 극찬하고 있습니다. 토트넘 스포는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2024에서 25 시즌 프리미어 리그 26라운드에서 입스위치 타운의 포트먼 로드로 원정 경기를 떠났었는데, 하지만 막상 경기가 시작되자 토트넘 마스는 경기 극초반부터 의외로 공격적으로 치고 나온 입스위치 타운의 강력한 전방 압박과 역습에 꽤나 고전을 했는데, 입스위치 타운의 키어런 맥케나 감독은 토트넘 스포라는 강력한 상대를 원정에서 만났음에도 자신들이 원래 하던 스타일을 유지하는 이번 경기 무승부를 노리는 것이 아닌 승리를 노리는 의도가 보이는 경기를 펼쳤고, 경기 모멘텀 데이터를 살펴봐도 경기 초반 분위기는 입스위치 타운이 상당히 가져갈 정도로 토트넘 마스는 지난번 입스위치 타운과의 경기와 유사한 양상의 강력한 압박에 상당한 고전을 면치 못하는 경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안 풀리고 있었던 토트넘의 경기를 한순간에 바꿔버린 것은 역시나 토트넘 아스의 캡틴 손흥민 선수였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패싱, 침투, 돌파 등 정말 볼이 있는 상황이든 볼이 없는 상황이든 계속해서 위협적인 움직임을 보이면서 입스위치 타운에게 수비적인 부담을 가하는 미친 폼을 보여줬는데요. 결국 손흥민 선수는 전반전 18분 특유의 step over를 통해 고드프리 선수를 완벽하게 녹이는 왼발 땅볼 크로스로 브레넌 존슨 선수에게 찬스를 만들어줬는데, 이것을 브레넌 존슨 선수가 완벽하게 마무리를 지으면서 토트넘 스포는 굉장히 힘들게 시작한 이번 경기에서 리드를 잡는 데 성공했고, 손흥민 선수는 이번 시즌 프리미어 리그 8호 어시스트를 기록하게 되면서 좋은 스탯을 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미친 쇼타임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는데요. 전반전 25분 손흥민 선수는 또다시 벤 고드프리 선수를 녹여버리는 드리블 돌파 후 욕심을 내지 않고 브레넌 존슨 선수에게 다시 패스를 내줬고, 손흥민 선수는 프리미어 리그 9호 어시스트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브레넌 존슨 선수는 선발 복귀 전부터 멀티골을 장전시켰는데요.
손흥민 선수의 이번 두 어시스트 장면은 모두 손흥민 선수가 직접 고드프리 선수를 드리블로 녹여버린 뒤 패스까지 정확하게 연결시켜 줬다는 점에서 손흥민 선수의 개인 능력이 만들어낸 득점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첫 번째 어시스트 장면에서는 고드프리 선수 입장에서 오른쪽으로 치면서 돌파를 했지만 두 번째 어시스트 장면에서는 고드프리 선수 입장에서 왼쪽으로 돌파를 하는 변칙적인 드리블 패턴을 보여줬는데요. 사실 수비수 입장에서 공격수가 이렇게 다른 패턴의 돌파를 보여준다면 어떻게 막아야 할지 예측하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다양한 패턴의 돌파는 수비수 입장에서는 정말 재앙에 가까웠습니다. 결국 토트넘 스포는 손흥민 선수의 이번 경기 2어시스트 활약에 힘입어 입스위치 타운과의 이번 경기를 4대1이라는 압도적인 스코어로 마무리하는 데 성공했고, 이번 경기 승리를 통해 12위 자리는 유지했지만 승점 33점으로 컨퍼런스 리그 진출권까지 충분히 도전해볼 수 있을 만한 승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찬스 메이킹과 득점 유도 등 중요한 스탯을 쌓으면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쳤고, 평점 6점대 후반의 준수한 평가를 받으면서 이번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 스포가 터트린 두 골에 모두 직접적인 관여를 해냈기 때문에 사실상 이번 경기 승리는 손흥민 선수가 캐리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경기였는데요. 현재 많은 현지 매체들은 손흥민 선수에 대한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먼저 BBC는 손흥민 선수의 첫 번째 어시스트 장면에 대해 손흥민이 step over로 골라인에 도달해 공을 브레넌 존슨에게 넘겨주고 브레넌 존슨은 쉽게 마무리하는 모습이 정말 환상적이었다 라고 평가했고, 두 번째 어시스트 장면에 대해서도 손흥민과 브레넌 존슨이 다시 뭉쳤다. 이 한국 선수는 페널티 박스로 드리블하고 오른쪽으로 브레넌 존슨에게 공을 넘겼고 존슨은 사이드 풋으로 마무리했다. 벤 고드프리는 오늘 자리에 있지 않다. 그는 편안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고 손흥민은 그를 계속 노출시키고 있다. 라면서 손흥민 선수가 벤 고드프리 선수를 계속해서 공략하고 있다고 칭찬했습니다. 그리고 풋볼 런던에서는 손흥민 선수에 대해 초반부터 활기차 보였고 루카스 베리발이 슈팅 찬스를 만들어낸 후 그는 자신의 기술을 활용해 브레넌 존슨이 득점을 터뜨릴 수 있도록 도왔다. 그는 곧이어 또다시 브레넌 존슨의 골을 어시스트했다. 라면서 평점 9점으로 팀 내 최고 평점을 부여했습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가 좋은 경기를 펼쳐도 호평을 쉽게 내리지 않는 킬 패트릭 기자조차도 측면에서 활기차게 움직이며 브레넌 존슨의 두 골에 모두 관여했다. 최근 여유가 생긴 일정의 혜택을 누리고 있다. 라면서 손흥민 선수에게 팀 내 최고 평점인 8점을 부여했습니다.
이에 따라 손흥민 선수에게 냉정한 평가를 내리던 킬 패트릭 기자조차 손흥민 선수를 토트넘에서 최고로 칭찬할 수밖에 없었고, 스퍼스 팬들도 손흥민 선수에 대해 마침내 손흥민이 최고의 모습으로 돌아왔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스퍼스 팬들은 손흥민이 더 이상 전성기가 아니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있지만 적어도 그가 수비수를 상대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한다. 그는 오늘 재밌게도 그렇게 했고 왼쪽에서 온갖 위험한 크로스와 슈팅을 날렸다. 오늘 어시스트가 2개였지만 더 많았을 수도 있었다. 라면서 평점 8.5점으로 팀 내 최고 평점을 손흥민 선수에게 부여했습니다. 사실 손흥민 선수는 최근 에버튼과의 경기에서 부진과 패배로 인해 토트넘 핫스퍼 현지 팬들로부터 야유와 욕설을 듣는 등 팀의 레전드로서 일부 토트넘 팬들에게 전혀 대우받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독 최근 나이가 조금씩 들면서 손흥민 선수가 부진할 때마다 팬들로부터 나오는 비판 여론이 이전보다 더욱 거세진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는데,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보여준 활약은 그런 비판과 논란을 경기력으로 완전히 반박하는 멋진 모습이었습니다. 이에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손흥민 선수에 대해 그야말로 역대급 대세 전환이 일어났다 라며 극찬을 보냈습니다. 팬들은 또한 소니의 훌륭한 패스, 손흥민이 여전히 우리의 최고의 포워드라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소니를 욕하는 것을 멈춰라. 그를 사랑하든 싫어하든 소니는 클럽의 모든 것을 바쳤다. 그는 여전히 많은 것을 해낼 수 있다. 하지만 당신들은 소니가 끝났다고 말했다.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냐. 소니도 응원해줘. 그는 오랫동안 여기에서 플레이해왔다. 소니 헤이터들은 이제 욕설을 거둬라. 정말 훌륭한 경기였어. 소니, 잘 쉬어. 그의 클래스는 꾸준하고 영원하다. 난 우리의 캡틴에게 모든 존경과 사랑을 보낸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손흥민 선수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또한 팬들은 댓글이 너무 조용하네. 팀이 질 때마다 모든 비난이 손흥민에게 돌아가고 그가 끝났다고 말하는 수백, 수천 개의 댓글은 어디에 있나, 소니 헤이터들은 어디 갔냐. 스퍼스는 당대의 전설을 보유하고 있는데 팬들은 그를 비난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다. 아직도 소니를 비난하고 싶다고. 그러면 병원에 가야 할 때가 됐다. 사람들이 소니를 비난하는 것을 이해할 수 없어. 소니는 클럽의 충신일 뿐이고 존경받을 자격이 있다. 선수가 잘해도 싫어한다면 그것은 정신적인 문제의 신호다. 축구를 보는 대신 병원을 방문하는 것을 추천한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손흥민 선수를 옹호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를 팔라고 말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는 황금이야. 32살인 그는 그냥 로테이션이 필요할 뿐이다. 그는 10월, 11월 이후로 로테이션을 받지 못했다. 하지만 그에게 회복 시간을 주면 그는 성과를 낼 거야. 소니가 나쁜 시기를 겪고 있을 때조차 그를 의심하지 마라. 휴식, 회복, 로테이션. 그게 그에게 필요한 것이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손흥민 선수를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응원했습니다. 결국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극찬하며 최근 그를 비판하던 팬들에게 반박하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최근 나이가 들면서 경기력이 떨어졌다는 평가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지만 정말 엄청난 활약을 펼쳤던 지난 경기에 이어 이번 경기에서도 토트넘 핫스퍼 팀 내에서 에이스급 활약을 펼쳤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